안녕하세요. 레전드 드론 무인 멀티콥터 구술 실기를 함께하는 신덕식입니다. 삼십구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멀티콥터의 피치, 전진, 후진, 롤링, 좌우 이동 시 로터의 회전 속도 변화에 대해서 한 번 더 강조하는 거죠. 자, 고속, 저속, 좌우 이동, 좌로 이동, 우로 이동. 전진 후방 모터 속도를 증가시키면 고속으로 갈 수 있고, 후진 전방 모터를 속도를 증가시키면 저속으로 간다. 자, 그 다음 음, 좌우 이동 해서 좌측 이동, 우측 모터 속도 증가하면은 바로 고속으로 갈 수 있고, 그 다음에 우측 이동, 좌측 모터 속도를 증가시키면 저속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보면은 전진 엠 쓰리, 엠 포, 엠 쓰리 보이시죠? 네, 색깔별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자, 엠 쓰리하고 엠 포를 후방 모터 속도를 증가시키면 고속이 되고, 엠 투, 엠 쓰리 후진 전방 모터 속도를 증가하면 저속이 되겠습니다. 좌우 이동, 좌로 이동할 때는 여기 여러분 보시듯이 엠 원, 엠 포 하면은 고속이 되고, 엠 투, 엠 쓰리 회전수를 증가시키면 저속이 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 부디, 어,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, 어, 더욱더 재미난 얘기를 s zero zero seven s의 동영상이 다 녹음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